앞서 배우셨지만 씨에스에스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선택자를 만들어야 하는데요. 오타 없이 쉽게 만드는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또한 편리를 위해 노트패드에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에이치티엠엘 markup을 하나하나 지워가면서 씨에스에스로 만들면은 오타도 줄이고 구조 잡기가 편한데요. 일단 씨에스에스 선택자 중에서 어, 선택자를 선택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. 첫째, 에이치티엠엘 태그는 그냥 태그명을 적어주면 됐고요. 둘째, 아이디명은 앞에다가 샵을 붙여줬었습니다. 세 번째, 클래스명은 클래스명 앞에 점을 붙였었죠. 그렇다면 지금 최초에 필요한 게 제일 밖의 영역인 아이디명의 header라는 것을 갖고 있는 저 div를 선택해야 하기 때문에 샵 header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이 자체가 선택을 하는 영역은 중괄호를 열고 닫는다고 했었잖아요. 이렇게 한 것이 현재 제일 바깥에 div를 선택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아직 디자인 요소는 들어간 게 아니죠. 자, 그 다음에 바로 안에 클래스 로고가 있는데요. 클래스 로고는 header 안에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header를 먼저 명시를 해주고 header 안에 있다는 의미로 사이띄기를 하고 점 로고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 의미는 샵 header, 제일 바깥을 감싸고 있는 div였죠. 샵 header 그 안에 있는 점 로고, 로고라는 클래스명을 가진 div를 선택하겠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또 복사를 하고 샵 header 점 로고 바로 안에 a 태그가 존재를 했었죠. 그렇다는 거는 이렇게 a 태그를 선택하겠다는 의미가 됩니다. 그냥 a만 적어줄 경우 어, 홈페이지 전체에 있는 a 태그를 선택하기 때문에 위험하게 되는데요. 세 번째 입력한 이거와 같은 경우는 아이디명이 header인 걸 먼저 선택을 하고 그 안에 클래스명이 로고인 거를 선택하고 그 안에 a 태그인 것을 선택하겠다는 의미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른 곳에 있는 a 태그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 샵 header, 그 다음에 점 로고 안에 있는 a 태그만을 골라서 선택하는 게 되겠죠. 또 a 태그 안에 이미지 태그가 있었죠. 이렇게 되면 아이디명이 header인 거 안에 클래스명이 로고인 거 안에 a 태그 안에 이미지 태그를 선택하겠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가 로고를 선택한 거고요. 글로벌 메뉴 또한 저희가 작업하면서 샵 header, 그러니까 아이디 이름이 header인 거 바로 안에 작업을 했었죠. 이 또한 샵 header를 먼저 선택하고 그 안에 있는 글로벌이기 때문에 점 클래스로 이렇게 연달아 작성을 해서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. 그럼 샵 header 안에 점 글로벌 안에 바로 밑에 있는 것이 ul 태그였죠. 그럼 바로 ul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선택이 된 거고요. 샵 header 안에 점 글로벌 안에 ul 안에 있는 게 바로 li 태그죠. 예, 바로 이 다음에 나온 게 li 태그잖아요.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되고요. 바로 다음에 보이는 게 a 태그죠. 그러면은 샵 header 점 글로벌 ul의 a 태그 이렇게 선택해주면 되겠습니다. 밑에도 다 동일한 의미이기 때문에 어, 밑에 것들은 다 지워주면 되고요. 이렇게 돼서 글로벌 메뉴까지 선택자 하는 것까지 만들었습니다. 메인 메뉴도 글로벌 메뉴와 동일한 구조이기 때문에 이름만 바뀌면 되는데요. 샵 header 안에 바로 안에 있는 점 메뉴를 선택을 하는 거죠. 그리고 나서 점 메뉴에 ul이 있었고 점 메뉴 ul 안에 li가 있고 점 메뉴 안에 ul 안에 li 안에 a 태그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이 또한 li의 a, li의 a 전부 동일하기 때문에 저 위에 있는 선택자로 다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현재 메인 메뉴까지 다 선택을 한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이제 서치인데요. 서치 같은 경우도 샵 header 바로 안에 클래스명이 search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점 search로 선택을 하면 됩니다. 클래스명 search 안에는 input 태그와 a 태그 두 개가 있었죠. input 태그를 먼저 작성을 해주고요. a 태그는 input 태그 안에 있는 게 아니죠. 바로 점 클래스명이, 클래스명이 search인 어, div 안에 있었기 때문에 바로 search 안에 a 태그로 선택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. 자, 지금까지 선택자만 작업을 했지만 씨에스에스 구조는 선택자로 선택을 하고 중괄호로 열고 닫는다고 했었잖아요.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중괄호를 다 붙여주면은 선택자와 중괄호, 씨에스에스 값을 입력할 영역까지 다 만들어지는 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상단 디자인에 있는 에이치티엠엘에 관한 모든 씨에스에스 선택자를 만들었는데요. 이제 복사해서 Makeshop 솔루션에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. 씨에스에스 탭을 선택해 주시고요. 해당 탭 안에 붙여넣기를 하고 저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현재 작업 중인 스킨의 미리 보기에서 새로 고침을 할 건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아무런 변화도 없습니다. 이는 선택자는 만들었지만 해당 선택자의 디자인에 관련된 속성과 값은 아무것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이 맞습니다. 그렇다면 왜 CSS 속성값들을 주지 않고 선택자들만 미리 만들어 놨냐? 그 이유는 앞서 배운 크롬 브라우저의 개발자 도구를 이용하여 편하게 속성과 값을 찾아내고 원하는 속성과 값을 찾았을 때 따로 타이핑을 하지 않고 어, 원하는 값을 복사하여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 과정은 수없이 반복되는 과정을 줄여서 만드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데요. 또한 오타를 방지하여 쇼핑몰에 문제가 생기는 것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크롬 브라우저 개발자 도구를 이용해 디자인을 적용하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